안녕하세요. 어제도 비가 왔고요. 오늘도 오전까지 비가 조금 내렸는데 이렇게 산철쭉이 너무 예쁘게 무리 지어 있어서 제가 또 여러분들 구경하시라고 예쁘게 찍어 보겠습니다. 이쪽 공원이 상당히 오래된 공원인데 철쭉이 처음에는 이렇게 무리 지어 있지 않았겠죠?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한 해 한 해 흐르면서 이렇게 무리가 지어서 완전히 동산처럼 되어 있어요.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. 얘만 뚝 올라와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봄에 나는 꽃들은 꽃이 먼저 핀 다음에 이제 잎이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잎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꽃이 피더라고요. 이렇게 초록색과 이제 자주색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꽃꽂이를 해놓은 것 같은 모습인데요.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너무 예뻐요. 뒤에도 멋있어요. 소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 봄에는 어디 가나 그림이에요. 한 폭의 수채화죠. 철쭉 사이에 이렇게 우뚝 솟은 나무가 있어요. 빈틈이 없습니다. 여기. 너무 예뻐서 눈이 호강하는 것 같아요.
오늘은 새소리가 안 나네요. 원래 새소리가 엄청 많이 나는 곳인데 이렇게 깎아놔서 정말 둥그렇게 동산이 돼 있어요. 동산. 또 이쪽에 보여드릴게요. 이쪽도 철쭉인데, 여기는 아이들이 겨우내 다 얼어 죽은 것 같아요. 싹이 하나도 안 나고 있어요. 아까 찍은 쪽은 해가 잘 들어오는 곳이어가지고 다 피었는데 여기는 약간 응달이 서서 그런지 좀 덜 피었어요. 이제 곧 여기도 활짝 피어나겠죠? 철쭉꽃도 나름 무슨 성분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예쁜 모습 보여드리면서 여기 사이에는 흰 철쭉이 이제 막 피고 있어요. 이 사이에 있어서 또 굉장히 이쁘네요. 소나무도 멋있고 비가 온 뒤라 더 싱그러운 것 같습니다. 화면 보시고 못 나가시는 분들 대신 예쁜 꽃 모습 보고 마음이 조금이라도 이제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예쁘고 좋은 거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